일단 데이브 목소리가 들려서 형이 밖으로 숨 1도 안 쉬고 그냥 전력 질주하면서 나갔어. 아, 살면서 누군가 내 목숨을 걸면서 전심을 다해 마중 나간 경험은 아마 이전 이후로도 없었을 거야. 그나마 다행인 게 데이브가 열나 취해 있어서 이 얘기할 사람이 필요했었는지 이 형을 붙잡고 밖에서 계속 터는 거지. 형은 데이브랑 계속 얘기하면서 제발 스티브랑 케이랑 이 땅 파본 거 잘 덮어놓고 마무리하길 속으로 기도했고, 다 끝났는지 스티브랑 케이랑 돌아오더라고. 한참을 그렇게 진땀을 뺐나? 데이브는 이미 술이 꼬를 대로 꼬라서 지 방에 처박혀서 코 골면서 처자고. 그래서 일단 우리는 방으로 들어갔어. 야, 확인해봤어? 아니요. 야, 우리 어떡하냐. 짐 싸고 나가? 아무튼 이런저런 계획들을 세우고 세우고 세우다가 일단 결론이 났어. 결론은 지금 밖으로 나가봤자 이 원주민 사는 마을 뭐 어디 갈 곳도 없고 해서 오늘 밤 지나고 아침에 데이브가 일하러 나갈 때 그 아침에 다시 한번 제대로 확인해보기로. 만약에 우리가 정말 생각하고 싶지 않지만 그거라면 바로 짐 싸고 경찰서 가기로 했지. 그날 밤 너희들 같으면 잠이 오겠니? 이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서 형 또 주방에서 몰래 칼 들고 와서 형 머리맡에 두고 만반의 사태에 준비했지. 일단 오늘 밤 밤새는 거야. 이 하는 분위기로 이 다들 눈 빡 뜨고 있었는데, 빡빡 뜨고 있었거든? 딱 빡 뜨고 있었는데 있잖아. 빡 뜨고 있었는데 눈 떠보니까 벌써 아침인 거야. 일단 야, 빨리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조용히 애들 깨워가지고 밖에 나가봤거든. 다행히 데이브는 일하러 갔는지 방엔 아무도 없어. 잘 됐다 싶어서 그 뒷마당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보러 가기로 했어. 혹시나 하는 경우에 또 대비해서 형은 또 밖으로 나가서 망을 보기로 하고 K랑 스티브는 계속해서 검은 비닐봉지 안에 뭐가 들었는지 확인해보기로 했지. 한 얼마쯤 지났을까? 형, 여기 뭐야? 잠깐만 잠깐만 하고 딱 가봤지. 가봤는데 이 검은 봉지 안에 들어있었던 건 다름 아닌 이 죽은 지 꽤 된 개의 사체였던 거야. 왜 개가 여기에 묻혀져 있었던 건지 지금도 알 수 없어. 일단 우리가 생각했던 게 아니어서 진짜 다행이었고, 더 다행이었던 건 이 며칠 후에 그 Aborigine 여성 살해한 범인이 잡혔는데 전 남자친구였던 거지. 일단 상황도 마무리됐고 이제 우리는 다음 계획을 세워야 됐어. 그 당시 상황이 이 주유소 옆 카센터에서 필요할 때마다 불려서 용돈벌이 하는 중이었고, 나랑 케이는 이 미카타라 이 마을 주변을 계속 돌아다니면서 병원, 학교, 각종 건설 현장에 가가지고 다 일일이 이력서 계속 돌리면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었거든. 근데 형이 그때 말했던 주유소 이장님 기억나? 그 이장님이 이 형한테 좋은 소식이 있다고 잠시 좀 보자는 거야. 그래서 가보니까 이 마을에 딱 하나 이 슈퍼마켓이 있는데 여기 사장님께서 우리 소식을 듣고 지금 일할 직원 딱 한 사람이 필요한데 그 중에 그나마 영어 실력이 제일 낫던 형을 지목한 거지. 그냥 앞뒤 안 가리고 thank you very much 했지. 일단 없었던 돈은 다 떨어져 가지. 프로젝트도 뭐고 우리 당장 살아야 되잖아. 그래서 점심 끝나고 오후에 면접 보러 오라고 하더라고. 자, 바로 미팅에 들어갔어. 자, 바로 상황 판단을 한번 해보자. 현재 K는 카센터에서 용돈벌이 하고 있는 상태. 형이랑 스티브는 무직, 데이브가 말하온 인사과장은 온다곤 하는데 또 언제 올지 모르는 상태. 여기서 마냥 기다릴 수는 없고, 자, 이렇게 하자. 첫째, 형이 이 마을에 하나밖에 없는 슈퍼마켓에 가서 정직원으로 무조건 채용이 되는 것. 그 후에 새 차량을 구입할 때까지 이 돈을 모으고 K와 스티브의 일자리가 구해질 때까지 팀원들의 생계는 형이 번 돈으로 때운다. 둘째, 이 주유소 사장님께 K를 정직원으로 채용해달라고 부탁한다. 셋째, 스티브가 일자리를 구할 수 있도록 온라인, 오프라인 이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서 돕는다. 그렇게 팀 미팅을 끝나고 이 시간을 보니까 이거 면접까지 딱 1시간 남은 거야. 이 남은 1시간이 앞으로 우리 미래를 결정한다. 여기서 형이 해야 하는 건 딱 하나, 목숨을 건 쉐도잉이야. 심호흡 딱 한번 하고 선글라스 딱 끼고 밖으로 나가서 이어폰 딱 꽂고 그 장렬하는 태양빛 아래에서 밖에 나가서 그렇게 1시간 동안 형 점심도 안 먹고 쉐도잉 훈련했어. 이 면접을 보려면 일단 첫인상이 제일 중요하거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형이 여기서 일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이 영어 실력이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 지금 내가 가진 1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입을 풀어줘야 되는 거지. 그리고 약속 시간 딱 10분 전에 형이 도착했어. 저 멀리서 사장님이 보이는 거야. Hey mate, are you the lucky guy? 딱 이러시는데 Yes, I'm the lucky guy. 딱 그랬지. 속은 졸라게 떨리는데 일단 안 떨리는 척했어.
왜? 형은 지금 점심도 안 먹고 1시간 동안 영어 쉐도잉 하고 왔으니까. 그 아무도 없는 호주 시골 산속 컨테이너 박스에서 3개월 동안 이 미친듯이 영어 쉐도잉 했으니까. 실전 영어에서는 그래도 떠듬거리지 않고 자신있게 형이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 있으니까. 주변의 비웃음을 다 뒤로 하고 그 누구 눈치도 안 보고 워홀 1억 프로젝트 결성하고 심지어 차가 사막에서 두 번이나 굴렀지만 이렇게 살아남았고 지금 앞이 전혀 보이지 않지만 길은 다시 새롭게 만들면 되니까. 이 모든 위대한 순간들은 이런 절망의 낭떠러지에서 다시 새롭게 시작한 거니까. 이런 마인드를 형이 보여줄 수 있는 최대한의 자신감을 담고 담고 담아서 물론 부자연스러웠겠지만 아주 최대한 자연스럽게 씩 미소를 지으면서 I'm the lucky guy, I can do anything 탁 털어줬지. 그러니까 사장이 한 번씩 웃더라고. 그리고 면접 보러 오라고 이 사장실로 형을 부르는 거야. 같이 가재. 그래서 사장실에 딱 들어갔어. 자, 모든 면접이 끝났어. 과연 이 형은 이 마을에 단 하나밖에 없는 대형 슈퍼마켓에 붙었을까? 안 붙었을까? 그건 다음 화에 알려줄게.